안녕하세요, yongsumal입니다. 오늘은 큐넷에 공지된 실기시험에 지참해야 할 준비물과 실기 작업에 꼭 필요한 준비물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지참 준비물 목록입니다. 1번 회로시험기. 회로시험에 사용하는 것으로 회로시험기나 벨테스터기 또는 멀티테스터기를 준비하면 됩니다. 실기시험에만 사용한다면 가격이 저렴한 벨테스터기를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벨테스터기는 9V의 건전지를 사용하며 리드선의 길이는 1m 정도가 됩니다. 비고란에 동작시험기기는 사용이 불가하고 10V 이하의 제품을 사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2번 드라이버입니다. 나사못을 박거나 나사를 조일 때 사용하는 전동 공구로 충전 드라이버 또는 충전 드릴을 사용합니다. 정역 회전 기능과 토크 조절을 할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합니다. 또한 수동 드라이버도 꼭 필요합니다. 손잡이가 큰 전공용 드라이버를 사용해야 힘을 쓰기가 편리합니다. 임팩트 드릴이나 해머 드릴 등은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3번 드라이버 비트. 수동 드라이버나 전동 드릴에 장착해 사용하는 비트의 길이는 10cm 내외인 제품을 준비하되 자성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면 좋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제품은 베셀 110mm이고 나래 규격은 PH2입니다. 4번 니퍼. 가는 전선의 절단에 사용하는 공구입니다. 5번 long nose plier. 작은 부품을 집거나 너트를 조이는 데 사용합니다. 6번 펜치. 굵은 전선의 절단이나 팔각 박스에 구멍을 따낼 때 사용합니다. 7번 wire stripper. 전선의 피복을 벗기거나 전선을 자르는 공구입니다. 0.6에서 2.6 규격의 제품을 준비하면 되는데 벡터 10051 제품을 사용하면 작업하기에 아주 적당합니다. 8번 강철선, PC테이프 또는 요비선 등으로 불리고 전선관에 전선을 입선할 때 안내선으로 사용하는 재료입니다. 전선관에 이 강철을 밀어넣고 강철선의 끝에 이렇게 전선을 매달아서 잡아당기면 전선을 쉽게 입선할 수 있습니다. 전기공사 현장에서는 꼭 필요한 재료입니다. 시험에 사용하려면 직경이 1mm이고 길이가 2m 이상의 제품을 준비하면 됩니다. 9번 기타 필요공구입니다. 평소 배관에 사용하는 수공구 세트나 또는 PE관, CD관 배관 작업에 필요한 공구를 준비하면 됩니다. 저는 다목적 가위만 준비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10번 쇠톱, 전선관을 자르는 데 필요한 공구입니다. 쇠톱 또는 파이프 커터를 사용하면 되지만 파이프 커터를 사용하면 쉽고 빠르게 전선관을 절단할 수 있습니다. 11번 스프링 벤더, PE 전선관 배관 작업에 꼭 필요한 재료입니다. 16mm 전선관용으로 1m짜리를 준비하면 됩니다. 12번 자, 제어판 및 작업판 작도에 사용합니다. 50cm 플라스틱 자를 준비해도 됩니다. 사전 준비 작업이 금지되어 있으니 일정한 치수를 표시해 놓으면 안됩니다. 13번 수평계, 작업판 작도 시에 사용하면 수직과 수평을 맞추기 편리하며 수평계가 2개 부착된 제품 중에 80cm짜리를 구입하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수평계는 정확하지 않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정밀하게 수직과 수평을 맞추려면 이런 눈금이 없는 수평계를 사용해야 합니다. 수평계는 자의 눈금 유무에 관계없이 사용할 수 있으나 수평계도 사전 준비 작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수평계에 일정한 치수를 표시해 놓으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14번 필기구, 평소 작업에 사용하던 분필, 형광펜, 연필, 볼펜, 네임펜 중에서 본인이 필요한 것들로 준비하면 됩니다. 15번 마스킹 테이프류, 단자대나 소켓에 테이프를 붙이고 이름을 적어 넣는 데 사용합니다. 여러 종류가 있으니 작업에 사용하던 것을 가지고 가면 됩니다. 제가 사용하는 것은 폭이 25mm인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마스킹 테이프도 사전 준비 작업이 금지되어 있으며 절연 테이프도 사용 금지 물품입니다. 16번 견출지류, 포스트잇이나 인덱스 등을 얘기합니다. 포스트잇이나 인덱스 등은 단자대나 소켓에 붙여 사용할 수 있고 작업에 필요하다면 준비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견출지 종류도 사전 준비 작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비고란에는 절연 테이프도 사용 금지로 되어 있습니다. 17번 자화기. 자화기는 드라이버 비트에 끼워서 사용하면 비트가 자성을 유지하므로 나사못이 쉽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비트에 문질러서 자성을 유지하기도 하고 또 자성을 지우는 제품도 있습니다. 다음 손목 밴드입니다. 시계처럼 손목에 착용하고 그 위에 나사못을 붙여 놓았다가 하나씩 떼어내어서 사용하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다음은 단자대 자석입니다. 여러 개의 단자를 연결할 경우에 연결할 단자에 자석을 붙여놓고 배선 작업을 하면 편리합니다. 다음은 자석바입니다. 자성을 가진 금속 막대에 공구등을 붙여놓고 사용하는 재료입니다. 자화기, 손목 자석밴드, 단자대 자석, 자석바 등은 동시 사용이 가능합니다. 18번 공구벨트. 허리에 공구벨트를 착용하고 필요한 공구를 여러 개 꽂아 놓은 후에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꺼내어서 사용하는 벨트입니다. 공구벨트 대신에 작업 조끼나 앞치마 사용도 가능합니다. 저는 주머니가 많은 작업 조끼를 사용하는데 이 주머니에 새들과 나사못을 넣어놓고 배관 작업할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19번 공구함, 부속품함. 작업에 필요한 여러가지 재료와 공구를 넣어서 운반하거나 보관하기 위한 플라스틱 박스입니다. 20번 운동화 또는 안전화. 작업 시에 안전을 위해서 운동화나 안전화를 착용해야 합니다. 슬리퍼를 착용하면 안됩니다. 21번 면장갑. 기타 손보호용 장갑이 필요하며 부상 방지를 위해 반드시 필요합니다. 미끄러짐이 없는 코팅 장갑을 사용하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다음은 시험에 꼭 필요한 필수 준비물입니다. 1번 벨 테스터, 2번 전동 드릴, 3번 수동 드라이버, 4번 와이어 stripper, 5번 파이프 커터, 스프링 bender, 플라스틱 자, 마스킹 테이프, 핀 종류와 분필도 필요하고 안전을 위해서 운동화와 장갑 등은 반드시 지참해야 합니다.
다음은 있으면 편리한 준비물입니다. 1번 펜치가 있고 다목적 가위, 그 다음에 수평계, 자화기, 단자대 자석, 작업조끼, 공구함 등은 있으면 편리한 재료들입니다. 다음은 기타 유의사항입니다. 1번 안전을 위해서 운동화나 면장갑을 반드시 지참해야 합니다. 그리고 반바지나 슬리퍼는 착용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2번 지참 준비물 목록 외의 물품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3번 수공구 및 전선관 가공에 필요한 공구는 시중에 유통되는 원형으로 지참하고 시험에 최적화된 공구는 사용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4번 지참 준비물은 시중에 유통되는 원형으로 지참하고 상용품이 아닌 개인이 제작한 것이나 상용품을 개조 및 변경한 물품은 사용할 수 없다. 이렇게 고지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참 재료 목록과 필수 준비물을 알아보았습니다. 작업을 시작하기 위해서 필수 준비 공구와 재료를 빠른 시일 내에 준비하시기 바랍니다.